많다. 오! 뭔데 이거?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은 이제 파오캐 신맵 리메이크 맵이 등장했죠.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에. 자, 한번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간략하게. 일단 캐릭터들이 전부 리메이크 돼가지고 스킬이 다 다르거든요. 여기 보시면 카카시, 뭐 길가메시, 사이, 루치, 마다라, 조로, 히나타, 이치고 바쿠야, 로우, 사루토비, 손오공, 리바이 아크만, 켄파치, 코요테 스타크, 아오키지, 가츠, 키사메, 유이왕, 사보, 나루토 아수라, 가아라 나나야, 미코토, 루피, 롱리, 사스케, 테마리, 토시로, 세이버 이 정도가 있는데 캐릭터가 다 다르죠. 그리고 웬만한 거는 다 똑같은데 자, 지형이 좀 다르죠. 골렘, 드래곤, 뭐 샘, 샘, 호로, 웰컴운드, 좀비랜드. 그리고 부가 이제 보시면은 샬롯 카타쿠리인데 아이젠이 바뀌었죠. 카타쿠리로. 약간 모델이 발커리긴 한데 아무튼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
가 있어가지고.
일단 고!
빠르게 합시다. 밥 먹어야 돼요, 지금.
랜덤전 이만원.
아, 이-
아, 씨발 뭐야?
아, 여기 이치고 조싹인데?
아, 왜 이렇게 센데 이거? 영업방출은 뭐야 이거?
아, 이치. 아, 존나 아파, 뭐야!
일로와 이 개새끼야.
어, 존나 아파, 뭐야!
어어어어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야 이 아픔.
어, 존나 세네. 아, 나 근데 스킬 제대로 못 봤는데?
딱 뭐야, 나 처음이에요. 잠시만, 소형 월화천추 날리는 거고, 영합방출 캔파츠 같은 건가? 와, 씨발 뭐야? 조싹이네?
로세, 로세. 당신 호러 없으니까 뒤졌어요, 그냥.
아, 존나 아픈데?
잠시만요. 아, 데미지 씨발, 나라 잃었네?
<laughs> 나라 잃었다뇨. 말이 좀 심하시네.
기다려보세요. 아니, 왜 이렇게 사기인데, 이거? 아, 범위, 씨발. 존나 아프네?
나 집에 가야겠다. 캐릭터 사옵니다. 아, 스킬.
이치고는 이치고인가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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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
미안해, 개새끼야! 어, 이거 뭔지 모르니까 존나 아프네?
아니, 근데, 잠깐 타임. 아니, 뭔데, 월화춘철이 씹새끼야, 그때 배워!
제가 어떻게 알아요?
거기 씨발 배우지네?
와, 존나 아파, 이거, 개새끼. 버그가 아니라 삼 대 배우는 거지, 삼 대. 리메이크 맵이잖아, 리메이크. 갑니다. 아, 좀 오지 마세요. 아, 존나 아프네?
어딜 가나, 어딜. 어딜 가나, 어딜. 벌써 오라고?
뭐야, 승부 있네?
아니, 무슨 옷때부터 승부가 있어.
작아요.
아니, 씨발, 저, 저, 저마이 사기라고? 아니, 씨발, 저마이 사기라고?
와, 이거 존나 빠르긴 하다. 아까만.
아니, 무슨 씨발, 옷때부터 승부가 있지? 말 안 되게? 안 통해.
아, 존나 아파. 아니, 적당히 사귀어야지, 씨.
뭐 사기야, 씨발, 씨발, 어, 올해 왜 승부하고 다 있는 놈이.
헤르성 왜 사요, 헤르성을.
아, 씨발.
아니, 스킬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. 헷갈리네. 아우.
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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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.
오버트리치 말고. 십일 레벨이네, 개새끼.
골렘 갈라한다, 씨.
적당히 좀 하세요.
벌써 팔이라고? 오바, 오바, 오바.
어머들이 끝까지만 치고.
음, 안 통해.
어허. 프릴 족같이 한다라. 이걸!
아, 이 씨발, 십사이 캐릭터.
당신 실수한 것 같은데요. 많카! 오! 뭔데 이거?
아, 이거 이 친구 어떻게 이기는데, 리, 나, 이 새끼 씨발 개쓰레기인데.
네.
아, 이씨.
여보세요.
이 새끼. 죽이세요, 죽이세요.
육 킬이라.
아니, 이 새끼 이십까지 스킬이 없어!
그건 제 알바가 아니고요.
아, 존나 아파.
여보세요.
와, 이 친구 요새 조쌍이네? 오바노, 오바노. 음, 이렇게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는 건데.
근데 이거 뭔데 이거? 김복차 쓰리금이 이상하게 생겼네? 아니 스턴 삼 초라면서 이거 스턴이 삼 초가 아니냐?
모르죠, 저도.
보고 있네. 이십까지 스킬이 없더라.
이십이어도 씨발 애매해요, 캐릭터.
뭐 벌써 이십이라고? 대체 무슨 스킬이 있는 건데 이거? 이거 씨발 스턴이 안 먹어.
<clears throat> 보스 작작 드세요, 보스.
보스밖에 먹을 게 없어요 이 친구는. 아니 초반에 호라 없으니까 존나 적응 안 되네. 아 뭐야?
왜요?
사람비서가 안 나온 것 같은데? 착각인가?
열고 가요.
아, 이 새끼 뭐 안다.
예? 뭘 알아요, 도대체?
한 삼, 아랑카까지 먹는 거 아니에요, 그거?
먹을 수도 있죠. 이십오 렙이 오만, 어, 만뎀인데, 개새끼야.
만뎀이라고?
아닌가? 아, 이거 삼비사 안 먹는 너? 왜? 삼비사 왜 안 먹는데?
제가 말했잖아요, 삼에서 안 먹는다고. 삼에서 안 먹나, 이거.
삼비사 안 먹는데? 아, 뭐야?
아, 씨발, 삼에서 안 먹는다. 그럼 어떻게 이기는데, 이거, 이 친구로.
おとなしくしてろ。そうしないとお前の肉をきれいにそげねえだろうな。
뭐야! 저 주사기는.
지속시간 존나 기네. 근데 뺏기기 존나 쉽다는 거.
<laughs> 그거 인정. 많이 있었으면 씨, 바로 뺏었는데. 서민성 안 되는 건 일단 오박인데?
아니, 이 캐릭 자체가 더 오반데요? 내가 봤을 때.
뭐야, 이 가마키치.
아, 존나 아파, 이 씨발.
아, 스턴이 안 먹어, 이거, 씨발, V에. 아, 뭐야, 이거. 가마키치. 한, 한방 데미지 아니에요? 아, 이게 새끼야. 아, 뭐야, 가마키치 개쓰레기인데?
<laughs>
아니, 한 방도 안 뜨면,
아, 그나마 궁쿨이 백, 백십 초네? 개꿀맛이네?
이런, 씨부레. 이 친구도 좋은 게 아니네.
야, 중목 언제 나온대, 개새끼야.
서, 아니, 서한비서 안 되고,
아니, 그래, 중목 언제 나오냐니까?
어.
중목 언제 나오냐고요.
<laughs> 정말 많이 했어요, 근데?
아니, 중목 언제 나와?
아, 존나 아파, 씨.
어, 더블유 데미지 센데?
어, 이거 어떻게 일어나는 거야, 이거?
안 나왔어요?
쟤 왜 나오죠? 어, 뭐야, 한 방이네?
저 잡을 생각하지 마세요.
뭐 봐. 그만 오세요!
아, 저 넘어다녀 존나 거슬리네.
못 먹으러 가요.
먹으세요.
안 먹어요. 양념만 친다. 일단 양념만 친다.
와, 양념이 저, 정말 잘 된다고?
おとなしくしてろ。そうしないとお前の肉は
이걸!
저도 개꿀 먹었어요.
綺麗にそげねえだろうな。
삼십인데 왜 달라진 게 없는데, 이거.
그냥 그 삼십 부터 이 친구랑 똑같아.
아, 뭐야? 밥수 샀는데!
개꿀?
오지 좀 마세요. 아니, 미친 데미지 뭔데, 이거?
<laughs> 존나 세노.
아니. 어이가 없노.
아, 이 개새끼.
알았어요. 지금 좋댔으니까요.
아, 근데 선비 없는 거 존나 오반데?
아니, 범위 뭔데? 어, 존나 아프다. 종목도 안 나고. 내 존나 불리하잖아, 이거. 와, 씨발, 존나 아파.
아, 신도를 까시네, 야비하시게.
야비라뇨.
아니, 중국 언제 나오는데?
내가 웃잖아요.
못 먹으러 가요.
드세요.
뭐, 존나 센데? 나있어요.
얼른 갔다 오세요.
おとなしくしてろ。そうしないとお前の肉をきれいに添えねえだろうな。
아, 존나 쓰레기야, 동, 씨발.
엄선해. 우와, 개가지.
이게 캐릭터냐고, 이 씨발.
다 나왔어요.
나가야 돼요?
당신 선비수 없죠? <laughs> 이따 한번 죽어보세요.
바로 아이, 아이젠 갈,
어, 뭐예요?
바로 아이젠 갈 거예요.
가세요. 아이 진짜 열심히 하세요. 우리 카타쿠리 형님 와꾸가 왜 이래요, 근데?
제가, 알, 제가 알아요.
얼리요.
아, 왜 날 쳐, 이 개새끼야.
사실 싫어하나 보죠.
뭐고? 캐릭터 쓰기 존나 가만히 있네?
おとなしくしてろ。そうしないとお前の肉をきれいに添えねえ。
아, 뭐야?
<laughs> 개꿀. 빨리 카테고리 가면 안 될까요? 존나 하기 싫은데, 게임.
당신이 견제했잖아요, 만큼.
아니, 언제 그래요? 아, 존나 아파, 이 씨발년.
자기 나가세요.
작 가고 있어요, 존나 열심히.
앙 맛있디.
아, 삼비 없는 거 개역겹네. 죽어도 씨발 걸어가야 되네. 날 좀 그만 쳐! 카타고리 개 미친년아.
<laughs> 보자, 그만 잘한다고?
성비서 왜 안 먹히는 건데 도대체? 이거 성비서가 필요가 없는데? 안 가요?
차야 가죠. 어, 뭐야, 이 새끼.
족같네. 이 무활 없어요. 안타깝게도.
소환 좀 그만하세요. 안 가요.
뭘 안 가요?
아, 개새끼야.
영영된 거 뭐,
아,
영영된 거 개꿀?
아, 그만 좀 쳐라, 개새끼야. 아, 노노.
짜증 같은데?
너 진짜 킬 따시네? 십오 킬?
아, 날 왜 쳐, 이 개새끼야.
그, 그건을 왜 써요, 그거?
아, 이 새끼 뭔데?
<laughs> 좀 뭔데?
끝까지 나를 씨발 나와서 때리네? 미친 새끼인가?
좀 뭔데? <laughs>
어, 개또라이 새끼네, 이거?
아, 씨발. 안 갈란다.
하지 마세요, 그러면.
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.
아, 존나 개꿀 육 년째. 개꿀맛?
계세요.
먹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개꿀참 먹어요. 어, 개꿀맛.
그마이?
리메이크 맵이야, 리메이크 맵. 뭐야, 쫄지 마세요.
그러잖아요.
아, 이 새끼 진짜 안 돼, 개새끼.
냠냠.
냠냠들이 거까지마.
오바노, 오바노.
아, 이 새끼들, 카타쿠리가 신발 집으로 안 가!
<laughs>
원래 가야 되는데.
누가 진짜인데, 카테고리 저 새끼들 중에.
근데, 뭐, 이 새끼들 씨발, 옆으로 하니까? 우리랑 같이 있네.
아, 누가 진짜야!
아, 왜 날 쳐, 씨발년아!
<laughs>
십칠 킬 잠시만.
이걸? 이걸?
에라이, 씨발 새끼.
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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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!
가자!
아, 뭐야?
승리. 이겼다, 개새끼.
아니, 아, 와, 이 씨발, 이거 상황에서 이거 개버그야, 진짜. 안 타지는 거.
어, 씨, 존나 힘들었네.
궁이라도 써볼 수 있을 텐데. 아.